자, 이번 동영상은 드라이브 블록입니다. 자, 요즘 생활체육 탁구 정말 기술들이 많이 발전했고 또 실력이 과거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드라이브 잘 거시는 분들도 많고 특히 여성분들도 드라이브 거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 클럽에서도 여성 회원 한 분은 정말 남자 같은 드라이브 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드라이브 블록을 못한다는 것은 정말 롱 핌플 사용자로서 이건 엄청난 단점으로 작용하니까 여러분들이 아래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고 자신의 드라이브 블록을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드라이브 블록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상대방의 드라이브 방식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차분하게 밑에서 기다렸다 묻혀 올리는 스타일이 있고, 그 다음에 백스윙이 이렇게 큰 스타일이 있고, 또 무조건 막 한방 파워를 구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가 가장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너클 서브 놓고 찬스에서 한 번씩 막 제끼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일단 스윙이 크거나 한 방을 건다는 것은 이제 이 공이 진행하다가 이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이분들은 사실 연속해서 걸기가 또 성공률 높이 걸기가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그 상대방이 거는 방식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제 반드시 아셔야 될 것은 공 포물선에 따라서 회전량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가 걸었는데 포물선이 높게 온다. 그죠? 일단 높게 온다는 것은 보편적으로 회전이 많다. 그러고 낮게 오는 것은 아무래도 회전보다는 스피드가 빠르다. 이 정도까지 알고 여러분들이 각도라든지 라켓 높이를 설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일단 블록 종류는 이제 크게 표준 막기가 있고 이제 그 밖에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표준 막기라는 건 뭐냐면 이제 정점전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각을 잡는 게 표준 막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표준 막기에서 약간 이제 변형된 게 이제 이렇게 비틀어 막는 방식이 있는데, 이제 이 정도까지는 제가 어 이번 드라이브 블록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나머지는 뭐 옆으로 쓸어 막기, 뭐 이렇게 쓸어 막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위에서 쓸어 막기 등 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려막기 이런 거는 각 타법에서 따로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표준 막기 정도만 여러분들이 그래서 최소한 실전에서 상대방 드라이브를 세 번 이상은 막을 줄 알아야 돼요. 왜냐면 저희 클럽에 이제 혼성 한 사 부 이상 치는 여성 회원분들이 이제 남자들과 경기에서 이 드라이브 블록이 안 돼가지고, 왜 저희 클럽은 이제 롱을 잘 다루니까 드라이브 블록이 안 돼서 굉장히 고전하고 저한테 막, 아, 블록 안 된다고 하소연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래서 여러분들 최소한 비슷한 실력끼리 경기에서 한 세 번 이상은 연속해서 블록을 해야 된다, 이 정도까지 알아두시고요. 자, 일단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타점이에요. 타점, 그 다음에 라켓 위치, 각도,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하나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좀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회전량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보내는 걸로 얼마든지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타점은 정점 전에, 정점 전에 타닥하고 이렇게 가볍게 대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 드라이브 블록이 안 되시는 분들이 대개 이 라켓 높이를 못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정점 전에 대야 되는데 공이 이렇게 내려올 때, 즉 공이 올라올 때 되면은 한 요 정도 각도로 공이 이제 튀어나간다면은 공이 내려올 때 되면은 상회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가거든요. 그래서 내려올 때 되면 훨씬 더 바깥으로 높이 튀어나가기 때문에 반드시 정점 전에 라켓 높이를 잡아서 이렇게 살포시 누르듯이 돼야 된다. 그러고 공이 짧으면 바운드가 크면은 아무래도 라켓을 이렇게 위에 위치하셔야 되고요. 공이 낮게 오는 것은 길게 들어오니까 위에서 되면 밑으로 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라켓 각도는 물론 이제 높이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는 게 정상인데 뭐 한 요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좀 안 되면 뭐 아, 나 이렇게 세우는 게 불편해 그러시면 요렇게 잡으셔도 돼요. 뭐 저 역시 막 드라이브 블록 이제 평면 다바 드라이브 연습시킬 때 보면 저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에 따라서 자신의 습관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블록할 때 계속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래서 그립에 이렇게 힘을 빼시고 이렇게 살포시 대주셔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살포시 됐을 때는 또 뭐가 문제냐면은 공이 어설프게 짧게 가면, 어설프게 짧게 가면은 자, 공이 가다 떨어지죠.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쭉 걷어 올리는 드라이브 거는 사람한테는 이 짧게 오는 공이 오히려 더 쉬워요. 여러분들은 아, 못 걸게 줘야지 하고 짧게 보내지만 그게 어설프게 짧게 가서 아주 극단적으로 짧아서 못 걸게 주던지, 아니면 어설프게 짧게 오면은 회전이 올라오죠. 여러분들이 막아요. 그 역회전이잖아요. 그럼 카트가 이제 더 많이 가니까 그거를 더 많이 끌어올린다고요. 그러면은 두 번, 세 번 걸다 보면 여러분들이 블록이 튀어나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살포시 눌렀는데 여러분들이 상대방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 더 힘 조절을 해서 이제 숙달이 되면 좀 더 밀어서 길게 보낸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변화를 주셔야 된다. 그러고 여러분들이 또 하나 이제 드라이브 블록에서 반드시 아셔야 될 건 뭐냐면은 못 걸게 주려고 하시면 안 돼요. 예? 이, 이, 이 너클 서브 놓고 드라이브 걸면은 못 걸게 주려고 하다 보면 여러분들 공이 아주 어설프게 가서 더군다나 너클 서브 놓고 여러분들이 블록 형태로 이렇게 리시브를 하면은 너클볼이잖아요. 아니면 약간 찍히던지 그런 거는 드라이브 걸기가 정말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걸게 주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길게 밀어버리고 이쪽으로 걸라고 길게 뭐 밀어버리고 이렇게 지키는 게 더 좋다. 이 정도까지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은 이 드라이브 블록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상수 드라이브는 못 받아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비슷한 실력의 남자분들 또는 이제 혼성으로 요즘 경기들 이제 탁구장 리그 많이 하고 또 탁구장에서 혼성으로 많이 치니까 어, 내가 여자인데 혼성 오부고 혼성 오부랑 경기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구질을 파악하면은 한 두 번, 세 번 정도는 조금만 노력하시면 막으실 수가 있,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단계까지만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드라이브 블록에서는 라켓 높이 공이 올라오기 전에 타닥 해갖고 여기서 살짝 이렇게 누른다. 그립에 힘을 빼고, 그러고 너무 짧게 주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길게 주고 길게 주고 차라리 지키는 게 훨씬 낫다. 그러고 아예 못 걸게 주려면은 상대방 스타일을 구상을 하세요. 아, 이 사람은 서브 놓고 무조건 막 제끼는 스타일이다. 아, 이 사람은 안정적으로 이렇게 툭툭 거는 스타일이다. 아, 이 사람은 뭐 스윙이 어떻다. 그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내가 짧게 놓을 수도 있고, 어, 스윙이 커요. 스윙이 크면은 아무래도 짧게 놓으면 좀 유리하죠. 그렇죠? 근데 스윙이 밑에서 그냥 쭉쭉 묻혀 올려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한테는 절대 짧게 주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브 블록, 제가 이제 그 연습하는 그런 동영상들도 한번 보시고, 또 이제 그 다양한 방법을 제가 이제 앞으로도 올릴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평소에 시간 날 때 평면 라바는 드라이브 거는 연습을 하고 롱 핌플 러버는 블록 연습을 하면 상호간에 굉장한 연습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탁구장 좀 친한 회원들한테 부탁해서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는 한 번 맞기부터 하세요. 너클 서브 놓고 이렇게 보낸 다음에 드라이브 걸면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맞고, 그러고 어 이상하게 나 공이 죽는다, 어 이상하게 튀어나간다. 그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동영상을 찍어서 보시던지 아니면 상대방한테 내가 어떻게 맞고 있나 좀 봐달라고 하셔가지고 자꾸 조절하시고, 아 내가 힘이 너무 들어갔다, 아 내가 라켓이 너무 쳐져서 공이 내려올 때 막는다, 어, 아니면 내가 이렇게 치고 있더라, 아니면 각도가 뭐가 잘못됐더라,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자꾸 교정하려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실전에서 세 번 이상 블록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세 번 이상 여러분들이 블록을 하게 되면 정말 경기에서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하니까 드라이브 블록 지금 남녀 구분 없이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한번 연습을 한번 꾸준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